전남 강진군은 농림축산식품부 주관 이천이십사 년 고품질쌀 유통활성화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십억 천육백만 원을 포함한 총 사업비 이십오억 사천만 원을 확보했다고 십 일 밝혔습니다. 강진군은 이를 통해 앞으로 쌀산업 경쟁력 확보의 기반을 확고히 다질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고품질쌀 유통활성화 사업은 강진군 농협 쌀조합공동사업법인 통합 알피씨를 대상으로 시설 현대화 및 벼 건조 저장시설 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강진군은 이번 공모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내년부터 작천면 내기리의 원료 투입구 삼십 톤 일 기, 건조기 삼십 톤 삼 기, 사일로 오백 톤 이 기 등을 구축할 계획입니다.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주관하는 이번 공모사업에는 전국 열네 개 시군, 스물세 개 사업자가 신청해 기본 요건을 검토한 후 삼 단계 평가를 실시해 최종적으로 여덟 개 시군, 열여섯 개 사업자가 선정되었으며 전남에서는 강진군과 보성군이 선정되었습니다. 강진군은 벼 건조 저장시설을 구축해 수확기 북산면 산물벼 매입 물량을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게 되어 원료곡 변질을 예방하고 농업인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. 강진원 강진군수는 그동안 고품질 쌀 생산을 위해 노후시설 현대화 및 브랜드 쌀 생산 등에 적극 지원해왔다며 이번 공모사업 선정으로 강진군 쌀의 고품질화 및 농가 소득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이범용 기자입니다.